7월 물가 상승률이 2.3%를 기록하면서 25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얼핏 보기엔 물가가 안정된 것 같지만 따져보면 착시현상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문제는 역대급 폭우와 폭염의 여파가 가뜩이나 들썩이고 있는 밥상 물가로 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전민정 기자입니다.
지난달 상추 가격은 한 달 전보다 83% 올랐고 시금치는 70% 가까이 뛰었습니다. 열무도 50% 넘게 올랐습니다. 역대급 폭우에 이은 폭염으로 작황이 나빠지자 채소값이 금값이 된 겁니다. 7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2년여 만에 가장 낮았지만 널뛰는 밥상 물가에 직장인의 점심값, 주부의 장바구니 부담은 여전히 크기만 합니다. 수해 피해가 컸던 탓에 지난달 하순 채소값이 많이 올랐음에도 7월 물가엔 시차 때문에 제대로 반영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두 달 연속 2%대 물가 안정세도 착시인 셈입니다. 특히 다음 달엔 지난해 7월 물가 상승률이 6.3%로 최고치를 찍은 데 따른 이른바 기저효과마저 사라집니다. 여기에 최근 국제유가 급등으로 석유류 가격은 다시 들썩일 조짐을 보이고 있고 국제 곡물가 상승 전망에 축산물과 가공식품 가격까지 오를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국제유가 같은 경우에는 국내 휘발유 가격이 주로 한 2, 3주 후에는 이제 어느 정도 거의 그대로 반영되고 저희 물가 측면에서도 가중치가 좀 크기 때문에 국제유가가 상승해서 아마 이제 8월 경우에는 이제 전월비로는 이제 석유류가 올라갈 것으로 많이 보이고요.
정부도 체감 물가를 낮추기 위해 유통업계에 지나친 가격 인상 자제를 요청하고 100억 원을 들여 농축산물 할인 행사까지 나선 상황. 하지만 예산을 투입한 인위적인 가격 낮추기는 소비 패턴만 왜곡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가격을 깎아준다든지 이런 정책은 수요가 증가를 해가지고 충분히 효과가 나오기 어렵거든요. 고물가 상황에서 실제 소득 감소로 피해를 보고 있는 저소득층한테 집중적으로 소비 쿠폰이라든지 뭐 에너지 바우처라든지 뭐 이런 거를 지원해주는 게 더 효과적이라고.
폭염, 태풍 등 기상변수와 국제에너지, 곡물 가격 상승까지. 더 높아진 불확실성에 겨우 안정세를 보이던 소비자 물가는 다시 변곡점을 맞았습니다. 한국경제TV 전민정입니다.